안녕하세요. 이번 영상에서는 1차식이란 무엇일까에 대해 살펴보겠습니다. 자, 생각 열기를 보겠어요. 우유 6개 계산해 주세요. 종이봉투 50원인데 봉투에 담아드릴까요? 네, 담아주세요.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러면 우유 한 개의 가격이 x1일 때 지불해야 하는 총액을 x를 사용한 식으로 나타내보자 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러면 그 우유 하나의 가격은 x1이고 우유가 6개 있으니까 일단 6x만큼의 가격은 필요합니다. 그런데 여기에서 종이봉투가 50원이라고 했고 그 다음에 봉투에 담아달라고 했으니까 50원을 추가로 지출해야 됩니다. 그래서 이 총액은 6x 더하기 50이 됨을 알 수 있습니다. 자, 두 번째, 1의 식에서 수와 문자의 곱으로 이루어진 부분을 말해보자 라고 되어 있는데 50은 숫자로만 이루어져 있으니까 이 요구사항에 부합하는 것이라고 볼 수는 없고 수와 문자의 곱이라고 되어 있는 부분은 6x라고 말해줄 수 있겠습니다. 그러면 이것으로부터 우리가 생각해야 되는 단어들에 대해서 살펴보겠습니다. 자, 지금 이 상황에서 수와 문자의 곱으로 이루어진 6x 부분이 있고 그 다음에 수만으로 이루어진 50이라고 하는 부분이 있는데 이것을 6x 더하기 50에서의 각각의 항이라고 부릅니다. 그러니까 항이라고 하면은 이렇게 수와 문자의 곱으로 이루어진 부분 또는 숫자로만 이루어진 부분을 가리켜서 이야기해 줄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 상황에서 50처럼 수만으로 이루어진 항을 상수항이라고 이야기해 줍니다. 그리고 6x라는 항에서 문자에 곱해진 수를 우리는 계수라고 부릅니다. 그래서 6x에서 그 항의 계수는 x 앞에 곱해져 있는 수인 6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요것을 통해서 조금 더 단어를 공부해야 될 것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그 한편부터는 단항식과 다항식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5a나 마이너스 3x 더하기 9와 같이 몇 개의 항의 합으로 이루어진 식을 다항식이라고 부릅니다. 그리고 다항식 중에서 5a와 같이 한 개의 항으로만 이루어진 식을 단항식이라고 부릅니다.
그러니까 지금 여기 예에서 나와 있는 것처럼 5a는 단항식이지만 다항식도 될 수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몇 개의 항의 합으로 이루어진 식이라고 되어 있으니까 항이 여러 개가 구성되어 있고 그들의 합으로 구성되어 있는 거를 다항식이라고 부르고, 그런 것들 중에서 정말 하나의 항으로만 이루어진 식을 단항식이라고 부릅니다. 그리고 처음에 말했던 것처럼 단항식은 다항식이 됩니다. 보기를 통해서 연습해 보겠어요. 2x-5y-3이라는 것이 있는데 여기에서의 항은 2x-y-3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x의 계수는 2, y의 계수는 마이너스 5, 그리고 상수항은 마이너스 3이 되겠습니다. 그러면 조금 더 용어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어요. 식 5x와 3x제곱이 있는데 여기에서 5x라는 거는 5 곱하기 x, 3x제곱은 3 곱하기 x 곱하기 x라고 되어 있으니까 5x에는 문자 x가 한 번 곱해져 있고 3x제곱에는 문자 x가 두 개 곱해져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말씀드린 것처럼 어떤 항에서 문자가 곱해진 개수를 생각해 볼 수 있는데 그렇게 곱해져 있는 개수를 우리는 차수라고 부릅니다. 그래서 문자 x에 대한 5x의 차수는 1이고 3x제곱의 차수는 2가 됨을 알 수 있습니다. 그래서 각각의 항에 대해서도 차수를 생각할 수 있지만 우리는 다항식의 차수에 대해서도 생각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그 다항식의 차수라는 거는 그 다항식을 이루고 있는 항들 중에서 차수가 가장 큰 항의 차수를 우리가 다항식의 차수라고 부르게 됩니다. 그리고 그런 차수가 1인 다항식을 우리는 1차식이라고 부르게 되겠습니다. 그러면 여기 넘어가기 전에 생각톡톡을 보도록 하겠어요. 생각톡톡에서 3제곱 x의 차수라고 되어 있는데 여기에서의 차수는 1이 되겠습니다. 그러면 이 식의 계수는 얼마일까요? 계수는 3의 제곱이니까 9가 되겠습니다. 그러면 우리 보기를 통해서 조금 더 연습해 보도록 하겠어요. 왼쪽에 5x 더하기 6이라는 것이 있는데 여기에서 차수가 가장 큰 항은 5x가 되겠습니다. 그리고 그 다항식의 차수는 1이 됨을 알 수 있기 때문에 왼쪽에 나와 있는 5x 더하기 6은 1차식이 됨을 알 수 있어요.
자, 오른쪽을 보겠습니다. 오른쪽은 마이너스 3x제곱 더하기 8x 더하기 1인데 여기에서 차수가 가장 큰 항은 마이너스 3x제곱이 되겠어요. 그렇게 되니까 다항식의 차수는 2가 됩니다. 아, 그렇기 때문에 이것은 1차식이 아니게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번 영상에서는 1차식이 무엇인지에 대해서 살펴보았는데 다항식의 차수가 가장 큰 항의 차수를 임의를 하는데 그때의 차수가 1인 다항식을 1차식이라고 하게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번 영상에서 이런 1차식의 정의에 대해서 살펴보았습니다.